유튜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영상은 아주 특별한 주제입니다. 아직 공식적으로 공개되지 않았지만 이미 자동차 마니아들 사이에서는 속삭이듯 회자되고 있는 차량, 바로 이천이십육 년형 밀리그램 익스텐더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강력함과 스타일, 그리고 첨단 기술이 결합된 픽업트럭을 좋아하신다면 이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해주세요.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아직 거리에서 목격된 적도 거의 없고 공식 정보도 제한적인데요. 하지만 제가 직접 수집한 정보들을 바탕으로 보자면 이 차는 픽업트럭 시장에서 상당히 주목받게 될 차량입니다. 밀리그램는 그동안 에스유브이와 전기차 시장에서 빠르게 성장해온 브랜드입니다. 하지만 이제는 픽업트럭 시장에서도 존재감을 확실히 드러내려는 모습입니다. 밀리그램 익스텐더는 단순한 페이스리프트가 아닌 완전히 새로운 세대의 차량으로 개발되고 있습니다. 토요타 하이럭스, 포드 레인저, 이스즈 디맥스 같은 강자들과 정면 승부하겠다는 의지가 느껴집니다. 아직 공식 발표는 없지만 현재까지 알려진 바로는 완전히 새로운 플랫폼 혹은 대폭 개선된 구조를 기반으로 제작될 예정입니다. 오프로드에서의 주행 성능은 물론이고 일상 운전에서도 안정적인 승차감을 제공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기존 모델처럼 body on frame 구조를 유지할 가능성이 높은데요. 이는 차량이 진짜 강인함을 목표로 한다는 의미입니다. 엔진에 대해서는 새로운 디젤 엔진이 탑재될 가능성이 높으며 출력과 연비가 모두 향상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마일드 하이브리드 버전에 대한 루머도 있습니다. 친환경 규제가 강화되고 있는 요즘 밀리그램가 이를 고려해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준비하고 있다는 건 놀랄 일이 아닙니다. 디자인 면에서는 정말 기대가 큽니다. 아직 공식 이미지가 공개되진 않았지만 프로토타입을 목격한 사람들의 증언에 따르면 훨씬 더 공격적이고 근육질의 외관을 자랑한다고 합니다. 와이드 그릴의 다이내믹한 엘이디 헤드램프, 웅장한 전면부는 마치 풀 사이즈 트럭을 연상시킬 정도라고 하네요. 도시에서든 현장에서든 이 차는 존재감을 뿜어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실내는 한층 더 프리미엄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대형 디스플레이, 아마도 십이 인치 이상, 가 탑재될 가능성이 높고 밀리그램 위 최신 인공지능 인터페이스가 적용될 것 같습니다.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음성 명령, 디지털 계기판, 그리고 상위 트림에서는 통풍 시트까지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단순한 일하는 차가 아니라 가족과 함께 타기에도 손색이 없는 기술력 넘치는 차량이 될 것 같습니다. 안전사양 역시 기대를 모으는 부분입니다. 자율긴급 제동 시스템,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감지 시스템 등 최신 ADAS 기능들이 모두 탑재될 것으로 보입니다.
밀리그램가 단순히 기능을 넣었다는 수준이 아니라 경쟁사보다 앞서 나가겠다는 의지가 느껴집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정말 조심스럽게 말씀드리는 내용인데요. 밀리그램가 전기 픽업트럭을 준비 중이라는 아주 조용한 루머가 있습니다. 아직 확정된 것은 없지만 밀리그램가 전기차 전략에 공격적인 만큼 이브이 버전의 익스텐더가 일부 시장에서 출시될 가능성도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만약 이 루머가 현실이 된다면 동남아시아나 신흥시장에서 밀리그램는 전기 픽업트럭 분야의 선두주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결국 이 모든 이야기는 하나의 메시지로 귀결됩니다. 밀리그램는 이제 픽업트럭 시장에서 단순한 경쟁자가 아니라 주도권을 잡으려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익스텐더는 단순한 차량이 아닙니다. 브랜드의 방향성과 기술력을 담은 미래를 향한 선언이라고도 할 수 있죠. 더 많은 정보가 공개되면 실차 사진, 성능 리뷰, 시승 영상도 바로 업로드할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남겨주시고요. 밀리그램 익스텐더, 과연 진정한 도전자일까요? 아니면 아직 검증이 필요한 차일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도로 위에서, 그리고 기술의 미래 속에서 함께 달려봅시다. 더 많은 비공개 정보나 한국 시장 중심의 전략을 원하신다면 관련 자료를 더 깊이 분석해드릴 수도 있습니다.